지금 사각형 6분이 입금을 안 해주셨어요. 지금 입금 안 해주신 지 4일 됐거든요. 제가 4일 동안은 기다렸던 거고 이제는 입금을 안 해주셔서. 안녕하세요, 용과장네 다육선반의 용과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요 그로우 체어 사각형, 얼마 전에 제가 3종 세트 5만원에 할인 판매했었죠. 요 그로우 체어, 그리고 그로우 스핀 회전판이랑 요 탕탕이, 요렇게 세 가지를 할인 판매했었는데 지금 여러분 딱 6개 남았어요. 딱 6개 남았어요. 왜냐면 완판이 되었었는데 저희 동그란 게 완판되었었는데 그 동그란 게 전부 완판돼서 고객분들이 아쉽다, 나도 좀 구매하고 싶다 하셔서 저희가 요 아카시아 동그란 걸로 또 나가다가 또 완판이 금방 뭐 몇 시간 안 걸려서 또 완판이 돼서 또 사각형이라도 해야겠다, 너무 아쉬워들 하신다 해서 또 사각형을 또 했었어요. 근데 사각형까지 다 했는데 지금 사각형 6분이 입금을 안 해주셨어요. 지금 입금 안 해주신 지 4일 됐거든요. 제가 4일 동안은 기다렸던 거고 이제는 입금을 안 해주셔서 요게 6세트 남았습니다. 6세트 남았기 때문에 지금 빨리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6세트, 지금 휴가 기간이라 일요일까지는 안 되고요. 19일부터 택배가 다시 나가기 시작해요. 19일부터 나가기 시작하니까 19일날 바로 일괄 배송, 6분 일괄 배송됩니다. 일괄 배송되고 지금 딱 6개 남았다는 거, 지금 요렇게 포장까지 다 해놨어요. 포장까지 다 끝났는데 입금을 안 해주셔서 이제 뭐 저희 입장에서는 노쇼죠. 노쇼라서 저희가 따로 입금해주세요라고 연락드리진 않습니다. 왜냐면 사실 요 5만원짜리 요 세트 상품은 대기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셨어 갖고 지금 다 하시고 요 정보를 제가 다시 드리려고 영상을 킨 거예요. 그러니까 딱 6분에게만 또 월요일날 바로 일괄 발송됩니다. 자, 그 점 참고해 주세요. 6분입니다. 자, 그리고 요 해바라기 세트, 제가 요 해바라기 세트 저번에 지난 영상에서 판매를 했었는데 요 해바라기 세트도 지금 3세트밖에 안 남았어요. 제가 10세트를 그때 준비하고 또 추가로 10세트를 들여왔는데 지금 총 20세트에서 3세트 남았습니다. 그래서 요거 다음은 이제 어떤 거를 할지 또 고민을 하고 있어요. 해바라기를 한 번 더 할지, 아니면 이제 고객님들이 저한테 피드백을 주신 게 뭐 청사과도 있고요. 청사과도 있고 뭐 코끼리도 있고, 그래가지고 그런 걸 좀 종합해서 한 번 더 해바라기를 갈지 아니면 청사과를 좀 끼워 넣을지 고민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어차피 휴가 기간이라 휴가 끝나고 8월 말쯤에 다시 한 번 더 다른 사진으로 올라올 텐데 요 해바라기 세트가 지금 3세트밖에 안 남았다는 거, 요렇게 좀 3세트에 해바라기 세트는 3세트에 45,000원, 45,000원이고요. 선물용으로도 굉장히 좋고, 그리고 요 3종 세트, 여기 지금 제가 영상에는 회전판이 없어요. 근데 회전판까지 해서 3종 세트 5만원에, 5만원 딱 6분만 모실게요. 얼른 또 먼저 구매하시는 게 이득이에요. 선물용으로도 굉장히 좋으셨죠? 저희가 포장을 그래도 최대한 예쁘게 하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저희한테 구매해 주시지만 저희도 선물하는 기분으로 포장을 열심히 하기 때문에 포장용, 이 선물용으로도 굉장히 좋은 포장이라고 평이 많이들 해주시고 계세요. 자, 요건 네이버에 없습니다. 네이버에 없어요. 자, 해바라기 세트 45,000원, 3종 세트 50,000원. 자, 지금 연락 주시면은 월요일날 다 일괄 발송됩니다. 일괄 발송돼서 월요일날 19일날 8월 19일부터 일괄 발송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도 지금 밤 늦은 시간에, 자, 밤 늦은 시간이죠. 이제 막 주문 받은 거 제작하다가 요거 얼른 또 우리 고객님들 기다리시는 분들도 계셨거든요. 그분들도 저희가 따로 제가 번호를 따로 저장해 놓지는 않기 때문에 한 번 더 영상을 올리는 겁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